안녕하세요. 고양이 심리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고양이의 식사 습관에 숨어있는 감정과 행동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양이는 밥그릇 앞에서 울거나 먹다 말고 자리를 떠나기도 하고 밥을 발로 긁는 듯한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고양이는 한 번에 다 먹지 않고 조금씩 나누어 먹기도 하고 반대로 급하게 먹다가 토하기도 합니다. 이런 행동을 단순히 입맛이나 습관이라고 생각하면 문제를 놓치고 고양이의 불편을 더 키울 수 있습니다. 식사 습관 속에는 고양이의 감정 상태와 환경 요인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고양이 식사 문제의 원인을 살펴보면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환경적 요인입니다. 밥그릇 위치가 시끄럽거나 통행이 잦은 곳에 있으면 고양이는 긴장을 하게 됩니다. 또 화장실 근처에 밥그릇이 있으면 본능적으로 불편을 느낍니다. 둘째는 다묘 환경의 경쟁입니다. 한 공간에 여러 마리의 밥그릇이 있으면 서열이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고양이는 밥을 빨리 먹거나 숨어서 먹기도 합니다. 셋째는 심리적 요인입니다. 외로움, 지루함, 불안 같은 감정은 식사 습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불안이 큰 고양이는 먹던 도중에도 주변을 의식하며 자리를 뜨곤 합니다. 넷째는 건강 문제입니다. 치과 질환, 위장 문제, 만성 통증은 식사 습관의 변화를 불러옵니다. 천천히 씹거나 먹다 멈추는 행동은 건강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는 집사의 행동입니다. 집사가 자꾸 지켜보거나 손으로 건드리면 고양이는 편안히 먹지 못합니다. 또 지나친 간식 제공은 사료 거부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사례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먹다 말고 자리를 뜨는 고양이입니다. 한 집사의 고양이는 밥을 조금 먹다가 금세 자리를 떠났습니다. 처음에는 입맛이 까다로운 줄 알았지만 사실 밥그릇이 현관 근처에 놓여 있어 낯선 소리와 움직임에 불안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밥그릇을 조용한 방 구석으로 옮기자 고양이는 안정적으로 식사를 이어갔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급하게 먹는 고양이입니다. 다묘 가정의 한 고양이는 사료를 들이키듯 먹다 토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는 다른 고양이와의 경쟁에서 비롯된 행동이었습니다.
밥그릇을 분리하고 각각 다른 공간에서 먹게 하자 급식과 토사 문제는 줄어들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밥그릇을 긁는 행동입니다. 어떤 고양이는 밥을 다 먹고 난 후 밥그릇 주변을 긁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이는 배설 후 모래를 덮는 본능과 연결된 행동으로 먹은 흔적을 감추려는 본능적 표현이었습니다. 이 행동 자체는 문제는 아니지만 집사가 놀라거나 혼내면 스트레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사례는 건강 문제로 인한 식사 거부입니다. 한 고양이는 사료를 씹지 못하고 흘리며 먹기를 거부했습니다. 집사는 입맛이 까다로운 줄 알았지만 진료 결과 치과 질환이 발견되었습니다. 치료 이후 고양이는 다시 정상적인 식습관을 회복했습니다. 해결 방법은 환경 조정과 심리 안정, 그리고 건강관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환경을 조용하고 안전하게 조정해야 합니다. 밥그릇은 소음과 통행이 적은 곳에 두고 화장실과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다묘 가정은 경쟁을 줄여야 합니다. 고양이 수보다 하나 많은 밥그릇을 준비하고 위치를 분리해 각자 안전하게 먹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심리적 요인을 완화해야 합니다. 놀이와 교감을 통해 불안과 지루함을 줄이면 식사 습관도 개선됩니다. 넷째, 건강검진은 필수입니다. 식사 습관이 갑자기 변하면 반드시 수의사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특히 치아, 위장, 신장 관련 문제는 흔히 나타나는 원인입니다. 다섯째, 집사의 개입을 줄여야 합니다. 고양이가 먹을 때 지켜보거나 간섭하지 말고 편안히 혼자 먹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야 합니다. 적용 방법을 구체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하루 세끼가 아닌 소량씩 자주 먹는 방식을 도입하세요. 고양이는 본래 여러 번 나누어 먹는 동물이므로 자동 급식기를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둘째, 밥그릇은 개별 구역에 배치하세요. 특히 다묘 가정에서는 각자의 공간을 분리하는 것이 갈등을 예방합니다. 셋째, 사료의 질감과 온도를 다양하게 제공해 보세요. 노묘나 치과 질환이 있는 고양이는 부드럽고 따뜻한 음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넷째, 식사 중 주변 환경을 안정적으로 유지하세요. 티비 소리, 큰 움직임, 낯선 방문객은 고양이의 식사 스트레스를 높입니다.
다섯째, 식사 후 관찰 노트를 작성하세요. 먹는 속도, 양, 행동 패턴을 기록하면 문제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결국 고양이 식사 습관은 단순한 입맛 문제가 아니라 감정과 건강, 환경이 모두 얽힌 종합적인 신호입니다. 밥그릇 앞에서 울면 요구와 불안의 신호, 급하게 먹으면 경쟁과 스트레스의 표현, 밥을 긁는 행동은 본능적 흔적 감추기, 먹다 멈추는 행동은 불안이나 건강 문제. 이 신호를 정확히 읽는 집사만이 고양이의 마음을 이해하고 행복한 식사 시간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고양이가 보이는 특별한 식사 습관을 나눠주세요. 다른 집사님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고양이 화장실 습관과 그 속에 담긴 심리를 다룹니다. 배변 행동과 화장실 이용 방식에 담긴 고양이의 마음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양이 심리연구소였습니다.